嗨，大家好，我是王谦。 안녕하세요, 왕첸입니다. 그림 보고 말하기 중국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봄에 대해서 얘기할 텐데요. 따스한 봄바람이 불고 봄 기운이 오니까 활기찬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봄이 새롭게 이제 자연을 단장하기 시작하니까 우리 마음도 새롭게 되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봄에 관한 것을 중국어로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玛丽，春天来了，河里的水融化了。 봄이 왔습니다. 春天来了。河里的水, 강가의 물이 풀렸다. 融化了。融化了는 풀렸다는 말입니다. 许多花儿开放的真漂亮。许多 하는 많다는 것을 표현하죠. 그래서 花儿 꽃들이 열렸다. 开放的 열다. 열린 것이 어떻게 됐을까요? 真漂亮 정말 아름답다. 春天的景色真是太美丽了. 봄의 景色 경치. 다시 말해서 우리 놓고 말하면 풍경이 真是 진실로 太 정말 美丽了 아름답다. 그러니까 사실 조금만 생각 한번 더 해보시면은 아, 이런 중국어와 한국어의 연관성이 너무 많다고 여겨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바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玛丽，春天来了，河里的水融化了，许多花儿开放的真漂亮，春天的景色真是太美丽了。大卫，大卫가 한 말인데요. 下午 오후에 我在地里种菜. 내가 어디에 있었다? 나 자신이 어디에 있었다? 在 위치를 나타내니까 地里. 아, 내가 밭에서 种菜 뭐 하고 있었다? 채소를 심었다. 我种了萝卜、白菜，还有我最喜欢吃的西红柿. 나는 뭐 심었다?萝卜, 무, 배추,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토마토를 심었다. 我最喜欢吃的西红柿. 내가 제일 좋아하는 我最喜欢吃的是西红柿 해도 됩니다. 我最喜欢吃的是 우리로 놓고 말하면은 마라탕, 마라탕을 나는 제일 좋아한다 라고 얘기해도 무난합니다. 还有, 还有란 말은 또한, 더 말하자면은 이런 뜻으로 됩니다. 还有我去过超市. 또한 말하자면 나는 어디를 갔다 왔다? 슈퍼마켓을 다녀왔다. 去过 다녀왔다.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한번 배워보면은 또한 응용해보면은 좋지 않을까요?
다시 한번 전체를 읽어드리겠습니다. 玛丽，春天来了，河里的水融化了，许多花儿开放的真漂亮，春天的景色真是太美丽了。大卫，下午我在地里种菜，我种了萝卜、白菜，还有我最喜欢吃的西红柿。 이상 왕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